사진 출처, 상속세율 간편 요약, 공제제외, 조상권 기자 작성, 상속세 과세 대상 급증 세제 개편 목소리 커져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면서 상속세 과세 대상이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상속세 대상이 이 점 사 배 늘어나는 등 상속 규모가 커지면서 이에 대한 세제 개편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세청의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상속세 과세 대상인 피상속인, 사망자, 은 일만 구천구백사십사 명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일만 오천칠백육십 명보다 약 사천 명 증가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팔천삼백오십칠 명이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일만 백팔십일 명으로 처음 일만 명을 넘어선 뒤 삼 년 만에 두 배 가까이 증가한 것입니다. 상속세는 재산을 물려주는 사람을 기준으로 하므로 실제로 세금을 부담하게 되는 배우자나 자녀까지 고려하면 그 영향은 더욱 넓은 범위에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상속세 결정세액은 십이조 삼천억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십구조 삼천억 원보다 감소했지만 이천십삼 년에 일조 삼천육백삼십억 원과 비교하면 십 년 새 아홉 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공제 한도 이십칠 년째 동결 중산층의 세금 부담 증가 상속세 과세 대상의 급증 원인은 최대 십억 원인 공제 한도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변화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상속재산 가액이 십억에서 이십억 원 구간에 해당하는 신고자는 칠천팔백사십구 명, 사십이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십억 원 이하를 물려받은 사람은 사천칠백이십이 명, 이십오 점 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특히 부동산 가격의 급등으로 인해 과거에는 상속세를 내지 않던 중산층도 과세 대상에 포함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지난해 이월 조세개혁 추진단을 구성하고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달 중 발표될 세법 개정안에는 상속세 개편안이 포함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은 오이시디 회원국 중 가장 높은 오십 퍼센트에 이르는 상속세율을 삼십 퍼센트대로 인하해야 한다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상속세율을 삼십 퍼센트로 낮추고 종합부동산세를 전면 폐지해야 한다는 주장을 밝혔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상속세 제도가 이십 년 이상 변화가 없었다는 점을 강조하며 합리적인 개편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지난해 사망자 대비 상속세과 세자 비율이 종합부동산세의 세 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세금 모두 부의 편중 완화를 목표로 하지만 과도한 세율로 인해 징벌적 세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종부세는 세율 인하와 중과세 폐지로 납세자 부담이 줄어들었지만 상속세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민 십오 퍼센트 상속세 과세 대상에 포함. 기획재정부와 국세청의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상속세 과세자와 과세 미달자를 포함한 피상속인 총 이십구만 이천오백사십오 명 중 과세자는 일만 구천구백사십사 명으로 과세 비율은 육 점 팔이 퍼센트에 이릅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의 사 점 오삼 퍼센트에 비해 일 년 만에 이 점 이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상속세 과세 비율은 이천팔 년 처음으로 일 퍼센트를 넘긴 이후 이천십팔 년부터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지난해 주택분 종부세 과세 비율은 이 점 영육 퍼센트로 전년 육 점 일삼 퍼센트 대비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는 기본공제 금액이 상승한 영향으로 일 가구 일 주택자는 십여억 원의 기본공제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진 출처, 국세청 제공. 서울 아파트의 평균 매매 가격이 십이억 원을 넘어서면서 서울 시민의 십오 퍼센트가 상속세 과세 대상에 해당하는 상황입니다. 이는 이천십이 년의 사 점 칠칠 퍼센트와 비교해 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로 서울의 상속세 과세 비율은 전국 평균의 두 배에 달합니다. 정부 관계자는 상속세가 부자들만의 세금이 아닌 중산층에게도 큰 부담이 되고 있다며 종부세와 마찬가지로 상속세의 징벌적 요소를 개선할 필요성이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사진 출처, 행복한가정 카톨릭 대구 교구 제공.